안산시 안산점집 이직 앞에서 멈칫한 28세 직장인 신령님이 짚어주신 흐름의 변화. 안산무당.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맞는지 조용히 스스로에게 되묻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언뜻 보면 별일 없어 보이지만 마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지요. 이직이 답일까 아니면 내가 더 참아야 할까? 이번 상담자는 안산시에 거주하시는 28세 직장인 여성분입니다. 4년째 같은 회사에서 일하며 꾸준히 버텨왔지만 최근 들어 반복되는 회의감과 감정의 기복 속에서 이직을 고민하게 되셨다고 해요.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옮겼다가 더 힘든 곳일까 봐요. 실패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계속 망설이게 돼요. 책임감이 강한 성격 탓에 지금까지도 묵묵히 버텨왔다는 이분의 말에 신령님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셨습니다. 신령님이 짚어주신 흐름의 충돌. 지금의 직장은 이분과 기운적으로 맞지 않는 흐름 속에 있었습니다. 특히 업무 방식과 상사의 기운, 조직의 방향성이 상담자님의 에너지와 계속 부딪히고 있었던 것. 신령님께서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기운이 맞지 않아 발생하는 충돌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반복되는 실수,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는 몸과 마음, 그리고 스스로를 자책하는 날들. 이 모든 것은 당신 탓이 아니라 환경이 당신에게 맞지 않기 때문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가을 이전 흐름은 반드시 바뀝니다. 신령님은 올해 가을이 오기 전 작은 팀, 유연한 분위기의 조직으로의 이직을 권하셨습니다. 특히 콘텐츠, 기획, 교육, 홍보 분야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었으며 이분 역시 감각적이면서도 분석적인 기질을 지닌 분이라 그 흐름과 자연스럽게 맞물릴 수 있는 에너지가 보였습니다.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자리가 오는 흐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말은 상담자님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지금의 용기, 미래의 평온. 이직은 늘 두렵습니다. 하지만 불안을 붙잡고 있으면 안정은 더 멀어집니다. 신령님은 지금 이직의 타이밍이 최적기이며 이 결정을 통해 오히려 더 빠른 성장과 기쁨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새로운 시작이 빛나는 도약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